은사는 공동체를 세우기 위해 주신 것입니다. 고린도 사람들은 이 은사를 통해서 자기 과시를 했습니다. 나 카리스마 임했잖아. 나 이데아의 세계에 이미 임한 사람이야. 영적인 존재가 되었으니 이제 나는 무슨 짓을 해도 괜찮아. 죄가 되지 않아. 영적인 것만 추구하는 사람들이 자유라고 하면서 방향을 잃어버리니 방종으로 나갑니다. 파당, 자만, 부도덕, 서로 잘했다고 법정소송, 도덕 폐기론, 이방인도 하지 않는 근친상간, 우상의 제물을 먹는 것, 예배를 방해하는 말, 부활에 관한 문제 등이 나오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이 아니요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세우는 것이 아니니 누구든지 자기의 유익을 굳지 말고 남의 유익을 구하라. 복음으로 인해 자유자가 됐습니까? 그러나 자유라는 권리를 마음대로 쓰는 과정에서 공동체가 피해를 보게 된다면 공동체 전체 유익을 위해 자기 권리를 제한할 수 있어야 한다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